안녕하세요. 배신의 프리자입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음, 나와 남자친구. 우리가 연인이 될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어. 정말 이게 꿈이야, 생시야? 이런 걸 인연이라고 하는 거 아닐까? 나도 생각 못했었어. 너와 다시 만나게 될 거라고는. 아, 그날 그 카페에 간 게 내 인생에서 가장 잘한 일 같다. 사실 카페가 좀 지저분해 보여서 들어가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나도 모르게 몸이 이끌렸었거든. 그곳에 네가 있어서 그랬나 봐. 그랬나 보네. 아, 너무 행복하다. 우리 결혼도 하는 거지? 진짜 우리가 결혼하면 완전 그 소설 뭐냐? 소나기 아니야? 아, 그런가? 그렇지. 시골에서 만난 소년과 서울에서 잠깐 놀러왔던 소녀와의 만남. 우리 엄마도 자기 엄청 궁금해하고 있어. 그리고 다시 만났다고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되었냐고 신기해하더라고. 아, 어머니? 어, 기억나는 것 같아. 그때 감자랑 고구마 자주 삶아주셨잖아. 건강하시지. 그리고 아버진? 아버지도 건강하신 거지. 일찍도 물어본다. 사실 자기가 물어보지 않으면 나 말 안 해주려고 했었는데, 알지 않아? 우리 아버지? 어? 아, 그게. 알잖아. 우리 아버지가 어떤 인간이었는지. 자기가 우리 엄마 기억을 한다면 우리 아버지 기억을 못할 리가 없는데. 안 그래? 어, 기억나. 조금 화를 자주 내셨던? 그리고 항상 술에 취해 계셨던? 맞아. 우리 아버지 그랬었지. 지금 어머니는 혼자셔. 아버지와 이혼을 하셨거든. 아, 그래? 이혼을 하셨어? 그런 용기를 내셨던 거야? 내가 기억하기론 어머닌 그냥 참으셨던 분이었던 것 같은데. 엄마가 이혼을 한 건 오로지 나 때문이었어. 나를 위해서 용기를 내신 거지. 나를 데리고 도망을 가셨거든. 정말? 어허, 정말이야. 도망가서 이모 집에서 살다가 아버지한테 이혼 통보하셨어. 처음엔 기막혀 하다가 어이가 없는지 아니면 아비로서 남편으로서 역할을 하고 싶지 않았는지 합의연해 주더라고. 우리 엄마 아버지한테서 벗어났어. 음, 그랬구나. 그런 일이 있었었구나. 그럼 아버지와는 연락 안 하고 사는 건가? 나는 그래도 아들이니까 가끔 연락을 하긴 하는데 정말 가끔씩. 자주 하면 엄마한테 미안해지니까. 고생했네. 너도 그리고 어머니도.
그렇지. 우리 엄마 고생했지. 이런 이야기 편하게 할 수 있어서 참 좋다. 사실 부끄러운 이야기긴 하잖아. 다른 여자들이면 이해를 못하지. 이혼한 가정이라고 하면. 에, 그런 경우도 있어. 어머니가 훌륭한 선택을 하신 거지. 그런가? 대부분 아버지가 폭력적이면 아들도 폭력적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동안 만난 여자들한테는 말 못했었어. 그런데 너는 아니까 다 알고 있으니까 그리고 나를 이해해줄 사람이니까 너무 편하다. 이해해주는 거 맞지? 그럼 이해하지. 그걸 왜 이해 못하겠어? 어머니 빨리 뵙고 싶다. 그 말 들으니까 더 뵙고 싶은걸? 아하, 알았어. 조만간 자리 마련할게. 엄마 우리 자기 엄청 보고 싶어해. 사진 보고는 어렸을 때랑 똑같다고 하시더라고. 실제로 보면 엄마 놀라 자빠질걸. 우리 자기는 사진빨 별로 안 봤잖아. 실제가 훨씬 더 이쁘잖아. 안 그래? 저와 남자친구는 어렸을 때 친구였어요. 전 어렸을 때 할머니 집에 내려가곤 했었는데 남자친구는 그곳에서 살던 시골 소년이었습니다. 동네 아이들이 워낙에 많았어가지고 함께 어울리곤 했었는데 특히 저와 남자친구가 친하게 지내긴 했었습니다. 그리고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으며 잘 지내다가 언젠가부터 연락이 딱 끊겨버리고 말죠. 그러다가 정말 우연한 계기로 서울에서 저는 그와 조우하게 됩니다. 그것도 허름한 한 카페에서 말이죠. 어렸을 때 얼굴이 별로 남아있질 않아서 못 알아볼 법도 한데 우리는 한눈에 서로를 알아보게 되었고 그리고 그 계기로 친구에서 연인이 되죠. 너무 동화적인 만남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결혼을 꿈꾸기도 했었고요. 그의 가족사를 들으며 그의 엄마를 빨리 만나보고 싶기도 했었고요. 결국 저는 그의 엄마를 만나게 됩니다. 시골에서 사시던 그의 어머니는 저를 만나러 서울에 올라오셨는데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나와 남자친구 그리고 남자친구 엄마. 엄마 편하게 있어요. 여기가 우리 자기 집이야. 집 그지? 어머머 미영아, 너무 오랜만이다. 아줌마 기억하니? 그럼요, 기억하죠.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잘 지내셨죠? 너무너무 잘 지냈지. 아이고, 내가 우리 아들이랑 미영이 때문에 이렇게 서울 구경도 하고 다 출세했다. 그치? 아하, 엄마, 뭔 출세야. 앞으로도 출세할 건데 이 정도 가지고 도와라면 안 되지. 그래, 엄마 앞으로도 출세하는 거야. 동네 아줌마들이 아들이 서울에 집에 있어서 올라간다고 하니까 어떻게 그렇게 성공을 했냐고 하더라고. 아, 뭐야 엄마. 내 집은 아니지만 내 집이나 다름없지. 우리 자기 집이니까.
미영아, 너무 고맙다. 네가 우리 집의 구세주다. 어떻게 그렇게 만날 수가 있었지? 아휴, 참 대단한 인연이다. 그렇지? 그러게요. 저도 그렇고 땡땡이도 그렇고 너무 신기해하고 있어요. 엄마, 이젠 고생 끝났어. 엄마도 알지? 서울의 집값이 얼마나 비싼지? 그럼 그럼 알고 있지. 막 몇십억씩 한다며? 아니 그럼 이 집도 그렇게 가는 거니? 어? 그런 거야. 엄마, 당연하지. 이 집이 얼마짜린데. 엄마 이 집값 알면 지금 엉덩이 붙이고 못 앉아 있을걸. 아니 그 정도야? 우리 아들 성공했구나. 우리 아들 아주 제대로 성공을 했어. 성공했지. 우리 자기로 인해서. 집 문은 잘 잠그고 왔지? 어, 그럼. 잘 잠그고 왔지. 잘했어. 자기야, 엄마 한동안 여기 좀 있을 거야. 우리 집에서. 어? 어머니가 여기 계신다고? 어, 맞아. 엄마가 무릎이 좋지 않은데 바로 앞이 병원이잖아. 거기서 치료도 좀 받고, 그리고 엄마도 서울에 올라와서 살아야 하는데 적응을 좀 해야지. 안 그래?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아니, 병원은 그렇다 치지만 무슨 적응? 서울로 올라오신다고? 갑자기? 어, 그렇게 할 생각이야. 내가 우리 아들 서울로 보내놓고 밤마다 눈물로 지샜었어. 그런데 아들이 이번에 짐 싸들고 올라오라고 하는데, 아휴, 내가 너무 기뻐서 또 밤새서 눈물을 흘렸다. 네? 그럼 언제까지 저희 집에서? 저기요, 그게 무슨 말이야. 우리 결혼하기로 했잖아. 그럼 우리 엄마도 같이 살아야지. 자기 우리 엄마 이해하잖아. 우리 엄마가 얼마나 불쌍하게 살았는지, 그리고 우리 엄마가 나를 위해서 어떤 선택을 했는지 자기도 알잖아. 그럼 우리가 같이 갚아드려야지. 뭐? 내가 그랬잖아. 자기한테만 유일하게 말했다고. 나 우리 엄마 과거 다른 여자들한테는 말 안 했었다니까. 자긴 이제 내 가족이니까. 아니, 우리 가족이니까. 그러니까 다 안아줄 준비가 된 사람이잖아. 그래, 미영아. 뭐 내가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것도 아니고 난 이제 우리 아들 옆에 있고 싶어. 그리고 우리 아들 아버지. 그러니까 이혼한 그 사람 말이다. 지금 많이 아프다고 하는데 그 사람이 경기도에 살거든? 병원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도 가끔 들러줘야 하고 난 여기서 살아야 해. 그 사람 때문에 산다는 게 아니라 난 이제 우리 아들이랑 헤어지기 싫어. 동네 소문 다 났어. 아들 성공해서 엄마 서울로 데리고 간다고. 만일 내가 다시 그곳으로 가면 우리 아들이 뭐가 되겠니? 그러니 내가 잘 할게. 우리 잘 지내보자.
뭐야, 아버지랑 가끔 연락한다며. 그런데 지금 어머니 입에서 아버지 이야기가 나오네? 어? 아니 그게 아프셔서 엄마가 좀 동정심이 생기나 봐. 엄마만 들여다볼 거야. 우린 아니라고. 기가 막히네. 나는 얼굴을 보자 했지 모시고 살겠다는 건 아닌데. 저기 아줌마, 아직 우리가 결혼을 한 것도 아니고요. 그리고 아들이 성공한 게 아니라 내가 성공한 거예요. 이 집에 아들 지분은 전혀 없는데 무슨 자꾸 아들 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미안하지만 아 이게 시가사람 마인드인가? 뭐? 저기요, 시가사람 마인드? 그래, 시가사람 마인드. 아들이랑 헤어지고 싶지 않으면 옆방을 얻으세요. 그럼 되잖아요. 어, 옆방. 네, 아들이 사는 그 고시원, 그 고시원 옆방을 얻으면 되는 건데 어디 이 집에 엉덩이를 붙이려고 하십니까? 너 진짜 어이없다. 왜? 너도 들어오려고 했니? 혹시 너도 고시원 뺐니? 어? 아니, 그게 그랬나 보네. 와, 모제가 알고 보니 빈대들이었구나. 결혼 같은 소리 하네. 가족 같은 족 같은 소리 하네. 이렇게 번개불에 콩 구워 먹듯이 진행하면 내가 따라줄 줄 알았니? 이래서 첫사랑을 만나지 말라고 하는 거네. 결국엔 그지 같은 꼴을 보게 되거든? 당장 나가세요, 아줌마도. 그리고 너도. 같이 고시원방 얻어서 아들 옆에서 사세요. 그거 뭐해? 얼른 네 엄마 고시원 얻어드려. 그 후 이야기. 와, 정말 어이가 없더라고요. 하루 이틀 묵으시나 보다 했는데 어쩐지 짐이 좀 많다 생각했습니다. 자기 자리 차지 별로 안 하니까 같이 살자 하는데, 그리고 뭔 성공? 자기 아들은 아직 고시원 처지인데 여자의 성공이 아들의 성공이 되는 건가 보지. 첫사랑 그와는 더럽게 헤어졌습니다. 제가 너무 유하게 굴었었나 봐요. 마치 어렸을 때로 돌아가는 것 같아 이런저런 조건 안 봤었는데 결국엔 저렇게 추하게 나오네요. 역시 첫사랑은 이루어질 수 없는 건가 봅니다. 아, 제 첫사랑이 추하게만 기억될 것 같아 마음이 씁쓸하네요. 음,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흔한 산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미션의 우리의 이야기였습니다.